다음은 보건위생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 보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경란 보건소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건소장 나경란입니다. 먼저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이관실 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보건위생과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 드리겠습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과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김강진 보건위생과장, 박선옥 보건행정팀장, 성영수 감염병 예방팀장, 임유라 감염병 대응팀장, 이애경 재택치료 티에프팀장, 정성심 의약관리팀장, 정영구 위생관리팀장, 조향숙 식품안전팀장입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부서 일반 현황, 주요 사업 성과와 평가, 주요 업무 추진 실적, 신규 사업, 계속 사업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쪽 보건위생과 일반 현황입니다. 보건위생과는 일곱 개 팀 오십일 명이며 팀별 주요 업무는 첨부된 자료로 가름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쪽 이십이 년 보건위생과 주요 사업 성과와 평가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첫째, 쾌적한 의료환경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후된 금산보건진료소의 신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둘째, 감염병 예방활동과 확산 방지를 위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안성시 인구 십팔만 팔천오백팔십 명 중 이 차 구십삼 점 삼 퍼센트, 삼 차 칠십일 점 칠 퍼센트, 사 차 삼십칠 점 사 퍼센트를 완료하였고 열세 개 반 이십구 병, 구 명 방역기동반 운영과 포충기 백삼십일 대를 운영하는 등 효율적인 방역소독을 실시하였습니다.
셋째, 코로나십구 신속 대응과 감염병 감시 체계를 강화하였습니다. 해외 입국자 관리와 감염 취약시설 선제적 검사, 코로나십구 조기 진단검사, 신속한 역학조사, 환자 및 접촉자 관리로 감염병의 지역사회 전파 방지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넷째, 재택치료 중심으로 방역체계를 전환하였습니다. 전국 최초 지역사회 기반 코로나십구 관리 시범 사업을 실시하였고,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사십육 개소, 경구용 치료제 담당약국 이십오 개소 운영 등 재택치료자 인프라 확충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다섯째, 의료 감시 및 대응체계 구축으로 적정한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중증 환자, 응급 환자 등의 신속 이송 체계를 위한 핫라인 구축과 시민 대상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여섯째, 안전한 먹거리와 힐링이 공존하는 음식문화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소규모 영세 음식점 십오 개소의 입식 테이블 교체 지원, 위생등급제 음식점 구 개소의 화분 제작 설치로 식품 접객업소 환경을 개선하였고, 공중위생업소 오백구십삼 개소에 재난지원금 오억 구천삼백만 원을 지급하여 경영 부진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였습니다. 일곱째, 먹거리 안전을 위한 식품위생관리에 노력하였습니다. 식품 접객업소 및 식품 제조, 가공, 판매업소 지도점검 육백칠 개소, 집단급식소 컨설팅 및 지도점검 이백사십구 개소 등 집중 식중독 예방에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식품 접객업소 삼천백십이 개소에 재난지원금 삼십일억 팔천팔백만 원을 지급하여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였습니다. 다음은 사업별 주요 업무 실적, 추진 실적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오 쪽 응급환자 신속 대응 체계 구축입니다. 응급환자 발생 시 신속 대응으로 환자의 생성, 생존율 제고를 위한 공공의료기관과의 연계 응급의료 시스템을 경기의료원 안성병원과 구축하였습니다. 총 사업비 삼천육백만 원으로 응급환자 구십사 명을 이송하였고 시민 대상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십 회 백팔십 명에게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은 육 쪽 지역사회 기반 코로나십구 관리 모형 사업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확진자의 신속한 분류 대응을 위해 운영한 시범 사업으로 총 사업비 일억 칠천오백오십이만 팔천 원, 기간은 일월부터 삼월까지 실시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입원 대상자가 병상 배정을 위하여 중수본, 경기도 상황실을 거치지 않고 지역병원인 안성병원으로 신속하게 입원하여 배정 시간이 평균 일 일에서 한 시간으로 단축되었고, 관내 병원 입원으로 이송거리가 줄어들어 확진자의 단거리 이송으로 인한 불편함이 감소되었던 사업입니다.
앞으로도 의료상담 및 행정안내센터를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재택치료자 관리 업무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쪽 위생등급제 음식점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음식점 위생 수준 강화 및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하여 총 사업비 사백팔십사만 원으로 구 개소의 화분을 설치하였습니다. 다음 팔 쪽 보건의료기관 시설 확충 및 기능 강화입니다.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으로 노후된 금산보건진료소 신축 공사를 위하여 연면적 백사십구 점 사오 제곱미터, 총 사업비 칠억 육백오십일만 오천 원으로 올 십이월 준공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 쪽 감염병 예방활동 및 감염 확산 방지입니다. 방역 소독, 결핵 및 에이즈 환자 지원, 예방접종 등 감염병 발생과 유행 방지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칠십억 칠천팔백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추진 실적은 서면으로 가름 보고드리며 시월부터 코로나십구 추가 접종과 계절 인플루엔자 접종을 실시하여 코로나십구와 계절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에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다음 십 쪽 코로나십구 신속 대응 등 감염병 감시체계 강화입니다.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위한 선별진료소 운영과 확진자 역학조사, 해외 입국자 접촉자 관리 등 코로나십구 대응 및 감시 사업으로 총 사업비 십구억 오백사십삼만 팔천 원입니다. 추진 실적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신속한 역학조사와 법정 감염병, 신종 해외 유입 감염병 등에 대한 신속 대응과 감시체계 강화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십이 쪽 재택치료 중심 방역체계 전환입니다. 재택치료자 건강관리, 요양시설 등 시설 입소자 관리와 일일구 응급상황 및 응급환자 대응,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및 경구, 경구용 치료제 담당약국 확충을, 확충을 위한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일억 칠천오백오십이만 팔천 원이며 추진 실적은 자료로 가름 보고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행정안내 및 의료상담센터의 지속적 운영과 코로나십구 재택치료자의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쪽 안전한 먹거리와 힐링이 공존하는 음식문화 조성입니다. 위생이 우수한 음식점 지원 사업으로 총 사업비 이억 삼천칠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식품 적객업 기존 영업자 위생교육 이 회 실시, 모범 음식소 사 개소, 위생등급제 백 개소, 안심식당 팔십구 개소, 착한 식당 십칠 개소 지정하였으며 소규모 음식점 십오 개소에 위식 테이블 교체 지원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안심식당 물품 지원, 위생등급제 컨설팅 희망업소 모집, 모범 위생등급제 착한 식당 인센티브 지원 등 위생과 환경이 우수한 음식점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다음 십사 쪽 안전한 식품, 건강한 먹거리 유통환경 조성입니다. 식품안전사고 예방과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한 지도점검과 식중독 제로화를 위한 급식시설 등 예방관리 활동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팔천팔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소 및 식품 접객업소 육백칠 개소 지도점검과 유통 식품 수거검사 팔십오 건 추진하였습니다. 식중독 제로화를 위한 집단급식소 이백사십구 개소의 컨설팅 및 지도점검 실시와 식중독 예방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안전식품을 위한 체계적인 제조, 유통기반 조성으로 식품의 안전성, 신뢰성 확보 및 건강한 먹거리 환경 조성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보건위생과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경란 보건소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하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호섭 위원님.
네, 최호섭 위원입니다. 우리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지금 이제 일반 식당에서 이제 이용하는 것보다는 주로 배달이 많잖아요.
네.
지금도 뭐 백 퍼센트 뭐 지금 음 상황이 정상화된 건 아니니까. 그래서 뭐 배달 이런 그 사업장들이 많, 그러니까 배달만 하는 음식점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이거 혹시 점검은 해보셨나요?
네.
예, 뭐 아시는 분이 말씀해 주세요. 예.
네, 팀장님 말씀하세요.
식품안전팀장 조양숙입니다. 저희가 주기적으로 배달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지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혹시 특별하게 뭐 적발된 사례들이나 이런 것들 좀 있나요?
특별하게 이제 배달 음식만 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불청결이 좀 많고 그다음에 건강진단증 미수료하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네. 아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떻게 됐든 시민분들은 이제 간편하게 지금 이제 배달을 시켜서 어 뭐 식사를 해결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안 되면 이게 또 계속 불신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주기적으로 저는 좀 이런 거 좀 강화해야, 저는 매출에도 이 우리 그 일반 상인분들도 그래야 더 신뢰를 가지고 우리 안심하고 우리 시민들이 전화해서 시켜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 보건소가 그런 부분들을 좀 담당해 줘야 되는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황윤희 의원님.
예, 저기 <clears throat> 응급 의료 시스템 구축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이게 구급차가 한 대라는 게 어쨌든 공공병원하고 이렇게 연계된 시스템 상에서는 구급차가 한 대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특별히 안성병원에 저희가 예산 지원을 해서 구급차를 지원을 하고 그 안성 내에 발생하는 응급 환자들을 즉시 저희가 이송하는 그런 체계를 안성만 지금 가지고 있는 시 자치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병원의 구급차들은 다 있는 거고,
네, 기존에 이제 구급차나 보건소의 구급차 별도로 저희가 그 안성 내에 있는 환자들만을 위해서 구급차를, 그러니까 민간 이송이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호출을 하거나 시간적인 그 이렇게 지연이 상황이 생겨서 저희가 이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신속 대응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전체 안성에 있는 병원들에서 이제 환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구급차가 몇 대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팀장님 말씀하세요.
네, 의학관리팀장 정선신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안성시 관내 구급차는 우리 이제 보건소에 일반 구급차하고 특수구급차가 한 대 있고요. 그리고 교, 저기 병의원에 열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방서에 일곱 대가 있어서 우리 안성시의 전체 그 구급차는 열아홉 대가 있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열아홉 대는 다 공공기관이 갖고, 아, 일반 병원 것까지 합치신 거죠.
일반 병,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응급 환자 경우에는 이제 특수하니까 또 다른 일일구도 있고 해서 다르다고 하더라도 이 일반 환자분이 병원에서 병원으로 더 큰 병원, 다른 지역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민간 구급차를 해서 네, 그 비용을 지불하고 이송하고 있습니다.
민간 구급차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까? 아, 근데 이제 동부권 같은 경우에 어르신들이 많은데 이 구급차 섭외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얘기 들으셨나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민간 구급차는 지금 음, 그 민간 구급차 자체에서 좀 이동하기 쉬운 그런 좀 코스만 구간만 좀 많이 이렇게 투입이 돼가지고 저도 이제 보건소 와서 들어본 이야기로는 안성에는 민간 구급차가 좀 들어오기를 꺼려한다는 이야기가 좀 있는데 어, 그런 시- 이제 죽산이나 그런 데서 이제 어르신들이 만약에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는 민간 구급차보다는 일일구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일일구가 대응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거는 일일구에서 그 뭐 차량이 뭐 나갔거나 그런 상황에서 좀 대응이 늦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어쨌든 일일구는 화재며 응급상황 다 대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환자가 뭐 더 정밀 검사를 위해서 더 큰 다른 지역 병원을 간다라고 할 때 일일구를 불러서 쓰는 게 바람직한 건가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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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부를 수가 없고 민간 구급차를 불러야 되는데 아마 민간 구급차에서 여기가 이제 코스 <laughs> 구간이 좀 안 좋아서 아마 좀 늦게 오거나 이제 근데 그게 어 민간이라서 저희가 뭐 강제로 이렇게 뭐 이렇게 오게 하게끔 하기는 어렵고 저희도 최대한 민간 그 구급 그 차 업체에 좀 안성도 좀 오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협의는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동부권에 이제 고연령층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지금 여기 안성 의료원하고 경기도 의료원하고 하- 했던 것처럼 그 동부권도 하나 거점을 만들어서 구급차 한 대를 궁극적으로 좀 배치를 하는 방향 같은 것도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네,
민간으로서 이 소, 소화가 다 안 되고 시민분들이 불편을 느낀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네. 네, 한번 검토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동부권에 이제 중요한 병원하고 이렇게 협약을 해서 구급차 한 대 정도 지금처럼 이렇게 공공성을 갖고 있는 구급차가 배치가 되면 훨씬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 적극 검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보건위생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잠시 휴식을 위하여 세 시까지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